드레스 프롬 서울은 굉장히 찾아가기 어려운 곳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계단도 굉장히 humble하고 약간 일본에 있는 빈티지샵 느낌이 조금 나는데, 와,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여기가 뭐 파는 데인지. 일단 처음 만나뵀을 때 느낌은 대표님의 감각이 탁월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단 입고 계신 옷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고 계신 목걸이 같은 경우도 일본 빈티지 사이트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서 직접 엮으신 거라고 하셨고, 뭐 자켓이나 바지나 이런 핏도 굉장히 본인을 잘 알고 입으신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아, 이분이 select하는 옷들은 믿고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동네에 왜 자리를 잡았는지에 대해서 여쭤봤을 때 굉장히 의외의 대답을 해주셨는데요.
매장, 매장을 하기에는 적합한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데, 이쪽이 아무래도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동대문이랑 가까우니까 뭐 부자재나 뭐 원단이나 뭐 여러 가지 샘플을 보기에 여기 예,
네, 네, 음, 음, 여러 가지 인프라 같은 게 좀 잘 갖춰져 있을 것 같아요. 몇 벌 정도를 갖고 계시나요?
한 삼백 피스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삼백 피스 정도?
저도 세보진 않았는데.
네. 저한테 어울릴 만한 옷이 혹시 있을까요? 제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냐면 약간 웨스턴 베이스의 브랜드들도 좋아하고, 아, 와코마리아 이런 제품들도 있네요.
네. 이게, 아, 맞아요. 옛날 거. 옛- 옛날 건 아니고, 예.
와코마리아 좀 옛날 거네요. 이게 옛날 거예요. 십삼 에스에스 시즈. 십일 년 지난. 보통 이런 것들은 판매 가격이 십이만 원이요? 오씨, 괜찮네요.
비쌀까봐.
어, 십이만 원이면은 이 상태에 비해서는 굉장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세일이 해서 십이만 원. 또 상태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좀 특이한 옷들이 많이 있네요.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특이한 옷인데 이건 뭐죠?
모스키노.
아, 모스키노 제품들, 이런 제품들은 팔만 원. 오, 이거 잘 익었다. 여기 초코우유 흘린 거 좋은데요?
아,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제가 입던 건데 커피를 쏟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저 쏟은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이거 육만 원이면 너무 괜찮은데요?
육만 원이었나요?
예. 이거 육만 원이에요. 제대로 붙여놓은 거 맞으세요?
아, 맞아요.
어, 이거 만약에 사십이면은 내가 샀다.
<laughs> 제가 입던 거, 제가 입던 거여가지고.
어, 예. 근데 이거 흘린 느낌이 지금 너무 좋아요. 어, 이 느낌을 아시는 분은 또 아시니까. 드레스 프롬 서울이 다루는 대부분의 옷들이 일본 브랜드다 보니까 사이즈가 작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브랜드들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재미있는 샵일 수도 있지만 미국 빈티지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약간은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네.
저희가 액세서리가 좀 특이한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독특해. 뭐야 이게?
이거는 팔십 년대 세이코 제품인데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
아, 이건 실제로 찰 수도 있어요?
잘 수 있죠. 예. 근데 지금 예, 키보드까지 같이.
이거 말고 이거 키보드까지 해서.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어, 괜찮은데. 와, 미친.
장갑인데 양쪽을 합치면은 포켓처럼 이렇게, 예, 들고 다닐 수 있는.
너무 귀엽다. 아, 동전 지갑처럼 되는구나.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요지 야마모토 안경. 와, 이거 잘 만들었네요. 제가 또 안경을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는데, 요지 야마모토 안경들은 자기네들만의 설계와 자기네들만의 부품으로 만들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다고 해도 구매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이 빈티지 시절에 만들으셨던 분을 어떤 우연한 계기로 만나 뵙게 됐는데 정말 리스펙을 해드렸어요. 이 안경은 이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케이스 물론 있고요, 같이. 이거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요지 야마모토 안경인데 이너 림이라고 하는데 이너 림을 넣어서 만든 안경이네요, 이거는.
음.
레페토와 이세이 미야케 협업 제품입니다. 특이하네요. 레페토랑도 같이 만들고.
그래서 이런 제품도 있고, 이 벨트는 캐피탈 제품인데.
네. 네. 어? 캐피탈! 이거 한 십오만 원 하지 않나? 십삼만 원?
어, 맞아요.
제가 번개장터에서 찜을 해놨던 아이템이 바로 여기 있었는데 그게 드레스 프롬 서울에서 판매하는 제품인지 몰랐습니다. 근데 제가 번개장터에서 눌렀던 바로 그 아이템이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게 여기 거였어? <laughs> 진짜. 이게 좀 특이하더라고 하니까.
네, 그렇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넣는 건가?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거, 이게 보이, 이렇게 넣으니까 생각난다. 아, 맞아요.
아, 죄송한데 오늘 첫 출근이신가요? <laughs>
아, 제가 긴장을 좀 해가지고.
아, 오늘 첫 출근이신 줄 알았어요. 저보다 더 모르세요?
이 제품은 타이시 노부쿠니라고 예전 일본 브랜드인데,
네. 네. 좀 특이한 게 펠트 소재 같은 걸로 되어 있어요. 약간 싱글 라이더 같은 느낌의 옷인데 어깨 견장 부분도 좀 특이하고 소재는 펠트 같은데 안쪽에 안감이, 안감이 무슨 artisan 브랜드처럼 이런 식으로 좀 돼 있네요.
안감이, 안감이
이게 좀 특이하게.
팔 쪽에도 이렇게.
오! 어, 안에는 플레임이 돼 있네? 이십만 구천 원. 타이시 노부쿠니.
아니면 이 제품은 칠십 년대 아디다스 제품인데, 서독에서, 서독에서 생산한 제품인데 등 쪽에 패턴이 좀 독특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 네네네. 네, 카메라를 보고. 네. 네. 오, 그러네. 일단 오십 년 정도 된 제품이니까 오십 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제품이다 라는 거겠죠?
네. 아하.
긴장되세요?
네. <laughs>
그냥 저랑 대화하듯이 편하게 하면 되니까. 보통 손님 맞이하실 때, 네, 그 느낌.
네. 아, 그래서 그게 제가 손님이 오시면은 편하게 둘러보시라고 저는 그냥 보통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아, 편, 편, 편하게, 편...
네, 그러면 제가, 제가 리뷰 제가 제가 들어가실래요?
<laughs> 아니, 그래서 보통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여기 장폴 고티에 베스트인데 요거를 접어서 웨이스트 백처럼 하고 다닐 수 있거든요.
아, 네. 오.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허리에 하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two-way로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이것도 예전 넘버나인인가요?
이 제품도 넘버나인 제품인데 보통 이때 나온 게 바지랑 자켓은 좀 이렇게 매물 같은 게 나오는 편이 있는데 치마는 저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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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에다 같은 브랜드도 있네?
지에다 같은
지에다의 웨스턴 셔츠.
약간 석종님이 좋아하시는 스타일 아닌가요?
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이십만 구천 원. 이십만 원이었나?
다 보셨군요.
이십만 구천 원. 아, 이거 다 찜해놓은 건데?
<laughs>
<laughs> 이거 저 찜해놨는데 사이즈 때문에 제가 안 샀어요.
맞아요. 이게 X small 사이즈여서
네, 사이즈 때문에 제가 안 샀어요. 토가랑 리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인데, 근데 남녀 공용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사이즈 체계가 조금 특이하긴 한데 저도 이거를 굉장히 고민을 했었고, 생각에는 X small 사이즈 체계로 한 게 토가는 삼팔, 사공, 사이, 사사, 사육, 사팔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제 리에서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리 재팬에서 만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리 재팬과 토가의 콜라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준야 와타나베 여성용 셔츠인데
어, 네네네. 어, 알죠. 잘 알죠. 이 시즌 바지는 저도 갖고 있었는데 팔았습니다.
많이 아쉬우셨겠는데요?
이거 비싸요?
얼마에 파셨어요?
바지가 있었는데 칠만 얼마나?
칠만 원이요?
보통 얼마예요, 그런 게? 제발.
오륙백 달러 하지 않을까요? 저 정확하지 않아가지고.
알겠습니다. <laughs>
아쉽다, 아쉽다 이거죠, 아쉽다.
아, 아, 어, 이거 사십만 원이네요. 그래서 삼십팔만 구천 원.
네.
어, 갑자기 촬영을 하기 싫어지는데요? <laughs> 한 가지 특이했던 점은 내부 안에 피비 브랜드가 있다라는 점이었는데요. 그 디렉터님과 디렉터님의 친구분이 따로따로 운영하는 브랜드도 같이 걸려 있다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드레스 프롬 서울에서 바잉하는 빈티지 아이템들도 재밌는 것들이 많았지만 직접 디자인해서 생산하신 브랜드들도 정말 재미있었기 때문에 이 브랜드들을 구경하러 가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 토끼 모자는 제가 <laughs> 구매를 진지하게 고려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리얼 퍼라서 가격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근데 저는 만약에 페이크였다면 오히려 구매를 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디자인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쓸 용도는 아니었고요. 이제 선물 용도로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페이크는 이 느낌을 낼 수 없다. 그래서 무조건 리얼 퍼를 사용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육십 년대 독일 베가라는,
베가 브라운이 아니구나. 아, 베가군요.
네. 네. 턴테이블로도 쓸 수 있는,
우와, 진짜 예쁘다. 저 궁금한 게 이런 건 판매는 따로 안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하나요?
이거는 보통 한 이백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저는 이 다이는 따로 산 거고 한 저는 백이십만 원 정도 싸게 파시는 분한테 저는 사가지고
이 테이블까지 다? 네. 어, 어. 보통 이런 거 매물 어디서 구하세요?
번개장터 <laughs> 당근마켓이나 그 오디오 좋아하는 아저씨분들이 그렇죠.
어? 올려놓는구나. 어.
그래서 이런 스피커도 다 칠십 년대 일본 빈티지 제품이고
이런 것들도 거의 번개장터.
그렇죠.
와, 번개장터 장난 아니네, 우리나라. 여기 동네가 동네인 만큼 이런 물건들이 많겠다, 당근마켓에.
예. 뱅앤올룹슨 옛날 제품인데 원래 이게 센서가 있어서 앞에 이렇게 하면 자, 자동으로 열리거든요.
네. 어? 얼씨구?
근데 제가 이거를 고장을 내서 수동으로 이렇게 열어야 돼요.
네. 와, 그래도 예쁜데요?
예. 그래서 이걸로도 음악을 틀고 앰프나 이런 것도 다 팔십 년대 테크닉스 일본 제품이고
네. 내가 봤을 때 사장님은 옷덕이 아니라 오디오 덕인데? 지금? <laughs> 오디오를 더 설명하실 때 신나하시는데요? 아니, 지금 보니까 조명들도
이거는 독일 빈티지 조명이고 스웨덴 칠십 년대?
네.
이것도 칠십 년대 조명 제품인데 네, 올루체에서 나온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네, 조 콜롬보? 옷보다 인테리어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저도 그런 것 같네요. 갑자기 인테리어로 바꿀까요?
어떡하죠?
설명을?
여기 컨텐츠 나갈 수 있나요, 지금? 오디오나 조명에 대한 설명을 더 심도 있게 해주셨는데 여러분들도 가셔서 이런 대화를 나눠보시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키모라는 브랜드의 디렉터님이 입혀주셨던 이 옷이 저는 오늘의 베스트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입지 않았던 스타일로 이렇게 룩을 꾸며주셨는데, 그래서 평소에 큰 사이즈의 옷을 즐겨 입었던 저였는데 안 입는 복종의 옷을 입어보니까 꽤 재미가 있었습니다. 자, 올해는 드레스 프롬 서울을 필두로 해서 다양한 샵과 공간에 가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초대해 주시고 싶은 장소가 있다라면은 언제든지 디엠을 주시고요. 혹은 가봤으면 하는 장소가 있다면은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드레스 프롬 서울 잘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